주차관제회로 동작 시험 해보겠습니다. 자, MC1은, MC2는 입구 쪽에, MC1은 지금 열려야 되고요. MC2 닫힘, MC3는 출구 쪽에 열림, 그리고 MC4는 출구 쪽 닫히게 되어져 있고요. 카운터는 지금 10회를 설정을 해놨는데요. 전원 넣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차관제 자동제어 회로에 대해서 작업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시퀀스 회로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주회로 부분, 자, 주회로, 제어회로 모두 220V를 가지고 단상전원을 가지고 제어를 하는 건데요. 이렇게 보면은 단상 모타인데도 단자가 3개가 있네요. 220 콘덴서 기둥형 같은 경우 공통선, 그리고 들어가는 방향에 따라서 회전 코일, 기동 코일을 들어가는 방향에 따라서 정회전과 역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선을 3개를 뽑았어요. 공회전, 공통선이 있어야 되겠죠. 기동 코일, 회전 코일을 그쪽에 S단자에서 같이 연결시켜서 뽑아낸 거고요. 그리고 기동 코일, 그리고 회전 코일 쪽으로 해서 중간에 뭐가 있나요? 중간에 콘덴서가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정회전도 할 수가 있고 역회전도 할 수가 있어요. 다음에 이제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쪽 MC1은 MC1을 통해서는 정회전, 그리고 MC2를 통해서는 역회전 쪽으로 전원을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공통이고요. 출구 쪽에도 역시 차단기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해야 되겠죠. MC3를 통해서, 자, 이게 공통이고요. 정회전 방향, 그리고 MC4는 이렇게 역회전 방향으로 전원이 들어가게 되어져 있어요. 제어 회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운전 버튼, 기동 버튼이고요. PB1 눌러서, 자, 릴레이 자기유지 시켜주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여기 보면은 up, down, 가감산 카운터가 있고요. 전원이 이제 기동되기 시작하면은 화이트 램프, 센서컨트롤러 하나, 두 개, 두 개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센서컨트롤러 관련된 부분들은 다른 영상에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up down 카운터도 영상에 한번 지난번에 영상을 올린 게 있을 거예요. 그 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up down 카운터 그리고 센서 컨트롤러가 필요로 합니다. 자, 이제 자, 차량 입구 쪽이에요. 자, MC1 아까 얘기했죠. 입구 쪽에 차량이 감지되게 되면은 MC1이 붙어주면서 차단기가 올라가게 되는 그런 거예요. 자, 여기 센서 컨트롤러 여기 부분 SC1이 1 쪽에 이제 센서가 감지되게 되면은, 자, 감지됐기 때문에 접점이 붙어주겠죠. 자, 릴레이, limit switch가 이제 붙어져 있는 상태라, 자, 여기 정력 interlock이죠. Interlock 상대방 비접점을 통해서, 자, MC1에 이제 전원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이제 그린 램프 점등되고요. MC1 자기유지 되어져 있지만은, 자, 개폐기가 차단기가 다 열리게 되면은, 차단기가 열리게 되면은 떨어지게 되고, 여기는 접점이 떨어지고 여기가 붙게 돼요. 그러면은 문이 더 이상 열리진 않겠죠. 서로 연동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붙어 있는 상태예요. 여기는 떨어져 있는 상태고, 자, 차량이 다 지나갔어요. 지나가게 되면은 여기 접점은 다시 떨어지고 여기가 다시 붙는 거죠. 붙게 되면서, 자, 아까 얘기했죠. Limit switch 여기가 붙어 있게 돼 있다고. 자, 붙어 있고, 자, 여기 떨어져 있으니까 상대방 비접점 interlock 거쳐서, 자, MC2에 전원이 들어가게 되네요. 그때 이제 레드 램프 첫 번째 게 점등이 되고요. 자, MC2 지금 이쪽 방향이죠. 이렇게 공통선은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자, 이쪽에 방향이 이제 역회전 방향으로 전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모터가 또 역회전이 되면서 문이 다시 닫히게 되겠죠. 자기유지 되어져 있고요. 문이 다 닫혔어요. 닫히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Limit switch가 여기 지금 붙어 있던 게 다시 또 열리고 떨어졌던 게 붙게 돼요. 이제 다시 또 차량이 감지되면은 역시 동일하게 열리고, 다 열리게 되면은 떨어지고 여기가 붙게 되고, 차량이 가게 되면은 다시 닫히게 되는 그런 게 계속 반복되겠죠. 근데 이렇게 반복되면서 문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게 아니라 up down 카운터 쪽에도 신호를 보내주게 돼요. 자, 여기 SC1은 입력이고요. 입구 쪽에서 자, 플러스 신호죠. 입구 쪽 플러스 신호. 자, SC2 같은 경우는 출구에서 출구 쪽에 설치되어져 있고, 가감산 카운터 마이너스를 해주게 돼요. SC1이 감지될 때마다 카운터가 올라가게 되고, SC2가 감지될 때마다 카운터는 내려가게 돼요. 이렇게 이제 가감성 카운터 동작이 될 거고요. 역시 동일하게 출구 쪽도 차량이 감지되게 되면은 열리고, 차량이 지나가게 되면은 닫히고, 그래서 계속 반복 동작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회로를 구성했고요. 출구 쪽 저기 GL2, RL2가 이제 출구 쪽은 들어가고, 입구 쪽은 GL1, RL1 램프가 들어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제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데, 지금 up down 카운터 10회를 설정해 놨어요. 10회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10회가 되게 되면은 더 이상 동작되면 안 돼요. 그 부분은 자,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2P짜리 그리고 릴레이 센서컨트롤러 1, 2, 업다운 카운터 12P를 사용을 했고요. 12P 소켓을 사용하시면 돼요. 지난번에 이렇게 이제 영상을 하나를 만들었었는데 작년 연말쯤에 아마 이제 up down 카운터 오토닉사 제품 가지고 실습할 수 있도록 조금 개조를 시켰어요. 그리고 MC1, MC2 <clears throat> 물론 세 개 접점을 다 사용하지는 않죠. 1, 2, 3, 7, 8, 9 다 하지 않고 중간중간에 빼어놨어요. 그래도 실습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1, 2, 3, 4. 그리고 이제 L1 N상 단자대 부분 1, 2, GL1, RL1 여기는 지금 입구 쪽 램프죠. 센서 1, 센서 2, 입구, 출구. 여기는 출구 쪽이네요. 이렇게 이제 세 개는 입구 쪽. limit switch, 모터, 공회전, 정회전, 공통, 정회전, 역회전, 그리고 모터 2도 공통, 정회전, 역회전 주어져 있고, 이렇게 이제 limit switch 3번, 4번, 1번, 2번, 입구 쪽, 그리고 전원 들어갔을 때 확인등, 화이트 램프. PB3는 자, 여기에 있는 요건데요. 리셋이에요. 여기 있는 리셋 접점을 PB2로 이렇게 설정해 놨으니까 PB2 누르게 되면은 up down 카운터 리셋이 되는 거죠. 센서 1, 센서 2 입구와 출구 쪽에 센서컨트롤러, 이제 센서 컨트롤러와 그리고 up down 카운터에도 지금 같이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센서컨트롤러 1, 센서는 4번, 5번, 6번하고 연결시켜 주면 되는데 4번이 흑색, 5번 갈색, 6번 청색, 흑갈청으로 이제 연결을 시켜주면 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4번하고 up down 카운터에 6번하고 연결을 시켜 주셔야 돼요. 그리고 자, 여기 7번 보면은 이거는 up down 카운터 7번, 자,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는지 볼게요. 센서 2 흑색하고 연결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센서 2, 센서컨트롤러 2번, 2 4번하고도 연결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다른 데하고는 연결이 되어져 있지 않죠. 자, 센서컨트롤러 5번과 센서 1 5번, 2 5번하고 연결되어져 있고, 갈색, 갈색, 그리고 up down 카운터 8번하고도 또 연결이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자, 6번 SC 센서컨트롤러 6번에 1의 6번은 청색과 연결되어져 있지만은, 자, 2하고도 같이 연결되어져 있어요. SC2 6번, SC1 6번은 서로 이렇게 붙어 있고, 청색, 청색, 그리고 리셋 버튼의 이쪽 PB3의 접점, NO 접점을 사용해야 되겠죠. NO 접점 33, 34. 저희가 이제 연습할 때 A 접점은 3번, 4번을 사용하는데 세 번째라 33, 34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PB3 A 접점 한쪽에 붙어 있게 되고, 그리고 자, SC 컨트롤, up down 카운터에 9번하고 연결되어지면은 이 부분 작업이 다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PB3 여기 있네요. PB3 이까지는 작업이 되어져 있으니까 여기에서 나와서 결국에는 10번하고 연결된다는 얘기죠. 여기에서 요 10번 이렇게 이제 작업이 진행이 되면은 동작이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동작되어져 있으면은 up down 카운터 가감산 했을 때 설정 주차 열대 됐을 때 더 이상 동작이 안 돼야 돼요. 그럴 경우 자, 이렇게만 하게 되면은 계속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차단을 시켜줘야 돼요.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하죠. 이 부분 안 들으신 분들은 후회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 자, 여기를 중간을 끊어 주셔야 돼. 센서 1 첫 번째에 요 흑색 선 중간을 잘라서, 자, 여기에 뭐를 설치를 해줘야 될까요?
자, 여기에 있는 비접점 하나를 설치를 해주면 돼요. 비접점. 그래서 여기는 비접점 하나를 설치를 해주고 업다운 카운터 써주시면 돼요. UD, COT, COT 써주게 되면은, 자, 여기 접점, 비접점, 여기 비접점 해주게 되면은 설정 대수가 10회가 되게 되면은 당연히 여기가 떨어지겠죠. 떨어져요. 그럼 여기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떨어졌기 때문에 아무리 센서 1에 차가 오더라도 열리지가 않겠죠. 감지가 신호를 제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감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열리지 않지만은 여기 출구 쪽에는 정상적으로 계속 동작을 합니다. 계속 빠져요. 차가 떨어지게 되면 10대일 때 문이 안 열리지만은 출구에 한 대라도 나가게 되면은 어때요? 빠지게 되면은 요게 10회가 아니라 9회가 됐기 때문에 다시 접점이 붙어서 동작되겠죠. 감지되고 다시 또 10회가 되면은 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열리지가 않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 부분에 꼭 저 비접점, 여기 있는 비접점을 여기다가 달아주는 거예요. 이거를 하지 않으면은 정상적으로 만차가 돼도 계속 문이 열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 더 이상 감지하지 않도록 꼭 필요합니다. 작업을 통해서 동작 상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운터 10회 설정되어져 있고요. 입구 쪽에 먼저 이제 차량이 감지되면은, 자, 차량 감지 입구, 자, 이제 정회전 되고 있고, 다 올라가게 되면은 limit 스위치 정지. 자, 차량이 지나가게 되면은 차량 지나가고, 자, 닫히게 되고요. 닫히고, 예, 차가 다 지나가고 다음 차, 네, 계속 입구 쪽 계속 올리도록 할게요. 자, 정지, 다시 지나가고, 정지, 계속해서 카운터만 해주세요. 카운터만, 계속 카운터, 10회 눌러주고, 이제 10회가 다 설정되니까 다시 또 감지해 보세요. 감지되더라도 더 이상 이제 문이 열리지 않고 카운터도 되지 않고 있어요. 자, 출구 쪽 이제 차량이 나가도록 할게요. 자, 차량이 나가게 되면은, 자, 감지, 이제 주차 열리고 limit 스위치, 예, 정지되고 차량 지나갔고요. 자, 문이 다 닫히면은 limit 떼주시고 다시 또 나가고, limit, 차 지나갔고, 이렇게 이제 감산이 되고 있네요. 나간 대수만큼 해서 지금 남은 대수가 지금, 자, 6대가 주차장 내에 있네요. 자, 좋습니다. 다시 이제 5대까지 떨궜고 이제 그만. <clears throat> 자, 입구 쪽 다시 계속해서 10회 쪽 눌러주시고, 10회까지 10회 되게 되면은 더 이상 이제 감지가 되지 않고 문도 열리지 않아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제 주차장에서 차량 관리할 때 만차가 되면은 더 이상 열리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회로가 구성되어져 있고 동작이 잘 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